경기도 연천과 강원도 철원의 경계에 있는 고대산을 이천 년도 유월 십오일 날 다녀온 영상인데 현재 가고 있는 위치도 잘 알지 못한 채 다녀온 부실한 영상이니 옛날과 비교하는데 참고하세요.
청주에서 일곱 시 출발, 네 시간 한 이십 분 걸려서 연천에 도착해서 지금 고대산을 향해서 한 삼십 분 올라왔습니다. 올라오는 길은 흙으로 되어 있는 길은 험난하지 않고, 올라오는 길은 이삼십 분은 이삼십 도 정도 경사가 계속되는 아주 가파른 계곡입니다. 길은 흙, 예비상 이제 한 시간 정도 지났습니다. 여기서 지금 고대산 중턱이 지금 와 있고, 좋은 먼 곳은 잘 보이지 않고 군사지역이기 때문에 등산로가 통, 등산로에는 통. 이제 등산 한 시간이 지나서부터는 이제 경사가 끊지고, 그 다음에 등산로가 약간 좀 멋있어 보이네요. 지금 고대, 고대산 헬기장에 와 있습니다. 팔백삼십일 미터 고대산을 오르는 중인데 앞으로 전경을 보겠어요. 예, 지금 저 앞에 보이는 게 지금 정상이 같습니다. 팔백삼십일 미터의 몇 사람이 지금 거기 올라가 있어요. 헬기장에서 어, 바라본 정상 쪽입니다. 예, 지금 저쪽 헬기장에서 동 북쪽으로, 예, 저가 지금 정상 저까지 가는 길이에요. 예, 일부는 올라가 있습니다. 정상에 오르는 길입니다. 군사기지이기 때문에 모노레일이 깔려 있고, 지금 저 앞에 보이는 게 정상이에요. 현재는 등산로로 개방되어 있지만은 주변에는 지뢰밭도 있고 하기 때문에 등산로 이외에는 출입을 통제하고 있습니다. 예, 한번 가까이 보겠습니다. 예, 저 위가 지금 정상 군사시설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예, 고대산
팔백십 번 같은데
팔백삼십일 미터 고지인데 오늘 시야가 좋지 않아서 어, 어, 지금 멀리는 볼 수가 없고, 이 우측으로는 지금 금강산 쪽인데 보이지 않고 우리는 신탄리 여기서 내려가지고 두 시간 반 동안 이곳에 도착했습니다. 예, 오늘 날씨가 아주 덥고 덥지근하고, 예, 예, 바람 한 점 없어가지고 좀 힘든 산행이었습니다. 보이지 않고 주변은 군사시설이기 때문에 촬영이 금지되어 있어요.
예, 뒤로 한번 돌아보겠습니다. 예, 이 길로 따라 올라와 가지고 여기 내일 있고, 예, 요가 좀 경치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러고서는 나머지는 별로 수려한. 내려오는 길이 제삼 등산로였었는데 등산로 내려오는 길에서 아주 굉장히 높은 그 절벽 바위가 있는데 폭포가 있어요. 이 밑에. 이 폭포에 물이 적답니다. 소리는 지금 약간 나는데 폭포에서 아, 서쪽으로 그 절경을 한번 쭉 보겠습니다. 예, 아주 엄청난 그 바위 절벽인데 여기 제삼 등산로에 있습니다. 예, 이 밑에는 지금 바른쪽으로 폭포가 있고 제삼 등산로 좌측으로 있는 그 바위 절벽 계곡인데, 예, 저 위에 지금 폭포가 있는데 잘 안 보입니다. 예, 저 산 굉장히 절벽이 심한데 거기 폭포가 있어요. 어, 엊그제 남북 정상회담이 있었습니다만 여기가 지금 최북단 신탄리역입니다. 여기까지 철길이 오고 머지않아 아마 통일이 되면은 이 길로에서 금강산을
산행은 장소 구분도 잘 못한 채 신탄리역으로 돌아왔어요.
여기는 신탄리역 장입니다. 관광 안내도. 우린 지금 산정호수에 와 있습니다. 여기 지금 김일성 별장을 하다가 지금 별장 식당이 됐다는 것이고, 물이 많이 빠져가지고서 지금 뭐 저는 예, 경치는 그저 그, 그럴 정도 돼버렸어요. 물이 아주 많이 빠졌습니다. 예. 산정호수에는 구름다리 이 지금 위에 와 있네. 여기 지금 구름다리. 구름다리에서 바라본 산정호수인데 지금 물이 빠져가지고 저쪽이 호텔 있는 쪽이고, 아, 저로 쭉 가서 물이 구름다리에서 남쪽으로 바라본 그저 호텔들하고, 예, 다른 폭포가 아, 지금 있고, 폭포에서 한번 이렇게 내려가 볼게요. 여기가 그 산정호수 자리고, 여기는 물이 흐르지 않고 있어요. 그 다음에 여기다가 그 음식점을 아주 멋있게 졌네. 음. 여기는 아주 옛날에도 있긴 있었던 것 같은데 뒤에 호텔이 있고 아주 뭐 야외 극장, 자동차 극장이 있고 호텔이 굉장히 많구나. 주차장에서 바라본 그
산정호수 동쪽으로 보이는 명성산.
산, 자, 산정호수 그 구름다리죠.